안녕하세요. 오늘 휴먼 폴 플랫 진,
3, 2, 1.
야, 자, 갑시다. 하다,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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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요. 갈게요. 왜 다리야? 야, 야, 왜 춤추지 마, 춤추지 말라고. 나 아무 짓도 안 했어. 나 아무 짓도 안 해. 야, 야! 어? 어디가 길이지? 일단 여기 한번 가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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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어. 아, 벌써. 어? 어? 저기요, 문 열어. 어? 여기. 자, 갑시다. 아, 좋습니다. 자, 이제 어디로 가야 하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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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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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, 이 땡겨요? 아, 난 뒷골이 땡기는데, 됐다. 도도새님 안녕하세요. 이? 이키 뭐 없는데? 아, 땡기라고, 땡기라고. 오타다, 오타, 오타. 땡겨. 야, 뭐, 나랑. 자, 침착하게 이럴 땐 한쪽만. 저는 노노노노노노 노. 아, 진짜 어딜 감히 날 속이려고. 돌을 가져가야 되겠다. 아닌가? 핫! 살려줘! 뒤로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요! 오! 자, 직진! 가자. 가자! 잠시만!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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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. 아, 완벽해요. 아, 너무 좋구요. 오, 한 손 운전은 안 돼. 너무 개고수여야 돼. 오, 잠시만요. 행예, 행예, 어디 가요? 행예마, 가지 마요. 행예마, 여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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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래서 되도록이면 담배 피는 사람은 안 만나려고 하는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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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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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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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놀다 보면은, 오, 잠시만, 뭐예요, 뭐예요, 뭐예요? 어?
응? 응? 뭐예요 이거? 뭐예요? 아니 사라졌어. 사라졌어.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해 보시라고 이렇게 치킨 싸들고. 아이고 우리 아들 오늘도 맛있는 거 석탄 먹여야지. 죽는데 그럼. 잠시만, 저기에 불이. 아 잠시만요, 저기 불이 있어요. 아니 왜 불이 저기 있는데. 아니 아, 뭐야. 힘내줘. 아니 짠짜라 짠짠짠. 좋아요. 뭐지? 아, 씨. 아니 이거를 줬다 날려봤자 의미가 없잖아. 아 뭐지? 어? 뭐야? <laughs> 어? 어? 아, 내가 머리가 안 좋구나. 어찌됐든 이제 엔딩 봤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야, 잠시만, 마지막 이래도 되나? 나 마지막 이래도 되는겨?